여러분 안녕하세요. 간은요, 상당히 우리 간호조무사 시험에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거의 전범위에서 간과 관련된 것들 중요한 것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 번에 모아서 기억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진짜 꼭 기억할 간과 관련된 것들 모아봤습니다. 일단요, 간은 우리 몸의 우상복부에 위치해 있고 가장 큰 기관이죠. 타진할 때요, 둔탁음이 납니다. 기본 간호에서 나오는 내용들이잖아요. 자, 노인 간호에서도 나오는데 노인은 약물 중독에 민감할까요? 둔감할까요? 이게 약물 중독과 관련해서 특히 약물에 적은 용량의 약물로도 노인 같은 경우는 반응이 크게 오거든요. 하는 것은 약물에 민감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약물에도 민감하고 뭐 질환 같은 거에도 민감하거든요. 근데 다만 둔감하다, 민감성이 감소됐다라고 해서 우리 특히 인슐린, 인슐린이 빨리빨리 작동을 못해요. 느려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노인간호에서 특히 인슐린에 대한 민감성이 감소됐다라고 했던 것들, 이 약물 중독과 관련해서 얘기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자, 노인이요, 약물에 특히 민감한 이유는 간의 능력도 떨어져서 그래요. 대사라고 해서요, 특히 우리 몸에서 대사라고 하는 거는 간의 주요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영양물질을요 몸 안에서 분해하고 뭐 합성해서 필요한 것들은 쓰고 아닌 것들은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그런 작용들을 이야기하는데, 특히 대사와 관련되어 있다. 우리 몸에서 주요하게 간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간은요, 아무래도 중요하다 보니까 특히 제가 아까 대사가 분해하고 쪼개고 뭐 흡수하고 이런 능력들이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음 중 생물학적 전환 과정과 관련 있는 기관을 고르라고 하면, 저활성 형태로 변환시키는 기관을 고르라고 하면 그때도 당연히 간을 고르시면 됩니다. 이랑 관련 있는 거요, 당연히 뭐예요? 비타민 K죠. 네, 간에서 흡수가 된다. 간에서 흡수가 되는 비타민 K가 있고요. 이놈이요, 당연히 지용성입니다. 비타민 K는 제가 혈액 응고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부족하면 출혈 경향 일으킨다고도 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응고, 지혈과 관련되어 있는 놈들 세 개가 있습니다. 물론 더 있어요. 근데 제가 반드시 기억해야 됐던 것들도 말씀을 드렸을 텐데, 칼슘, 비타민 K, 혈소판 이거 얘기하면서 특히 뭐 칼슘도 중요해서 따로 제가 만들었거든요. 혈소판 오에서 십오 분 뭐 응고 시간들 얘기했었고, 간에서 흡수된다 비타민 K도 기억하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간에 문제가 생기면요, 특히 우리 성인 간호에서요, 황달에서요, 황달에서 폐쇄성 황달, 뭐 비폐쇄성 황달, 용혈성 황달 이런 것들이 있는데, 특히 이 비폐쇄성 황달에서요, 비폐쇄성 황달은 담도는요 막히지 않았거든요. 담도는 막히지 않았는데 간 자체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간 자체에 문제가 생긴 거다 보니까 비타민 K도 제대로 흡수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우리 몸에서 주요하게 응고와 관련이 있다 보니까 부족해서 출혈 경향 같이 높아진다라고도 제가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간이요. 또 중요한 거, 우리 한방에서는요, 상하면 손발톱이 약해지고 쉽게 부서진다. 분노하면 상하는 기관을 골라라 해서 그때도 간을 고를 수가 있었죠. 이거는 이제 한방에서 나오는 얘기고요. 한방에서는 우리 손발톱이 약해지고 간이 약하면요, 간이 좋지 않으면 손발톱이 약해지고 쉽게 부서진다고 했잖아요. 반면에 아까 우리가 노인과 관련해서 주요한 것들을 했었죠. 노인, 노화에 따른 신체적인 변화에서 손발톱은 어떻게 돼요? 그렇죠. 손발톱은 두꺼워집니다. 그때는 이건 반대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손톱 어떻게 잘라줄 거예요? 그렇죠. 손톱은 둥글게, 발톱은 일자로 잘라줄 거죠. 이거 그림 같은 것도 실기형 문제들로 잘 나오는 문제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요. 우리 간경화 환자, 복수 때문에요. 충분한 수분 섭취는 제한을 시킬 거예요. 왜요? 들어오는 대로요. 복수, 물이 잘 차거든요. 그래서 체액이 원활하게 배출되지 못하 보니, 못하다 보니까 원하는 만큼 물 섭취를 하게 된다면 몸이 땡땡 붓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충분한 수분 섭취도 안 되고 체액이 그만큼 쌓이다 보니까 매일 뭘 잴까요? 매일. 그쵸. 체중 재겠죠? 매일 체중도 같이 측정할 수 있다. 몸이 땡땡 붓는 질환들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섭취량, 배설량, 아이오도 체크하고 매일 체중도 체크하고 이런 것들 같이 보시면 됩니다. 자, 황달이 또 생길 수 있고, 복수천자, 간, 이제 복수가 찼어요. 복수 차가지고 복수 천자를 할 거예요. 우리 기본 간호에서 나오게 되는데 천자 전후에 비교하기 위해서 당연히 복부둘레 재줄 수 있고요. 자세는 어떻게 되죠? 그쵸. 자위, 뭐 반자위, 앉아서 할 겁니다. 그 다음에요, 흘러내릴 수 있잖아요. 천자액이. 그러다 보니 방수포도 깔아둘 수 있죠. 자, A형 간염, B형, C형 간염들이 있어요. 간과 관련되는 놈들인데 특히 A형 간염 같은 경우는 우리가 대표적인 수인성 간염이잖아요. 얘 몇 급에 들어가는 놈이죠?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가 필수 예방접종 기억하셔야 된다고 했었고요. 이놈들은 대표적인 수인성 질환이라고 해서 우리 이 급 감염병에 들어갔었거든요. 그 다음에 B형, C형 얘네는 몇 급에 들어가요? 삼 급에 들어가는데 특히 이 둘 중에서 필수 예방접종에 들어가는 건 뭐죠? 그죠? B형입니다. B형 간염이에요. 특히 B형 간염 같은 경우는 또 기억해야 될 게 뭐 있어요? 신생아 예방접종, 가장 먼저 맞는 우선순위 가장 높은 예방접종이었었죠. 그리고 B형, C형 같은 경우는 혈청성 간염이라고도 하잖아요. 주사바늘 조심, 그 다음에 수혈 뭐 이런 것들 조심해야 되고요. 자, 간, 담즙은 생산해요. 하지만 저장은 안 합니다. 저장은 어디서 해요? 담낭이었죠. 자, 간 디스토마, 간흡충증이라고 해서요. 특히 낙동강물, 뭐 이런 강물, 담수 에 사는 민물고기를 생식으로 잘못 먹어서 그게 기생충 같은 경우, 기생충이, 충이 간에 침투한 거거든요. 그래서 간 디스토마, 간흡충증, 당연히 충 들어가는 놈이니까 몇 급에 들어가죠? 사 급에 들어갑니다. 중간숙주요 민물고기고요. 사 급 감염병.
우리 간염 환자 회복기 시기 어떻게 주실 거예요? 그죠? 고칼로리, 고열량, 고탄수, 고단백, 저지방으로 주실 거고요. 특히 암모니아 수치가 높다면 저단백으로 주죠. 왜요? 이 암모니아라고 하는 놈은요, 단백질이, 단백질이요. 단백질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일부는 질소 성분으로 분리된 다음에 다시 또 암모니아로 변하게 되거든요. 근데 암모니아 같은 경우는 우리 이제 다 이게 독성이 있어서 간에서 요소로 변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배출이 되게 되는데, 소변으로 배출이 되게 되는데, 이 우리 몸에서 간이, 이게 간에서 해독을 해주는 거거든요. 간에서 이런 기능들을 하게 되는데 간 기능이 좋지가 않으면 이 독성 물질이 제대로 바뀌지가 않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암모니아 수치가 높으면 당연히 저단백으로 줘야 됩니다. 그래서요, 그 다음에 똑같은 말이에요. 간성혼수 때도 암모니아 수치 증가할 수 있으므로 저단백으로 준다. 우리 그럼요, 기본간호에서도 이런 것들을 배웠었거든요. 기본간호에서 암모니아 수치가 높아서 암모니아 수치를 감소하기 위해서 하는 암모니아 수치를 감소하기 위해서 하는 관장 이름이 뭐였어요? 그쵸, 락툴로스 관장이었죠? 락툴로스 관장. 관장과 관련된 것들도 사실 중요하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관장 체위, 당연히 심스 체위 기억하실 거고요. 관장할 때 우리가 가스, 방구라고 하잖아요. 방구. 가스를 제거해준다. 구, 구풍 관장이었던 것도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관장도 있고, 방금처럼 락툴로스 관장도 있고요. 칼륨 수치가 높을 때 하는 Kexalate 관장이나 칼리메이트 관장들도 있었거든요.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주요 키워드로 볼 거 복부거든요. 복부도 간만큼 중요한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볼 건데요. 복부는 아까 제가 우리 우상복부에 간이 있어요. 가장 큰 기관이라고도 했었고요. 우하복부 맥버니 부위에는 우리 있는 충수, 충수돌기염이라고도 하고요. 여기 염증 생기면 맹장, 물론 아예 같은 의미는 아닌데 우리가 흔히 맹장염, 충수염, 충수돌기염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자, 염증 생겼어요. 그러면 눌렀다 뗐을 때 생기는 반동성 압통이 있었었죠. 주요한 간호들 뭐예요? 이런 거. 충수염 있을 때 주요한 간호들. 그쵸? 계속 금식, 엔피오 유지했던 것들 있을 거고, 수술 만약에 받았어요. 충수 절제술 했어요. 그럼 제가 절제나 절개 이런 수술을 받았다면 당연히 어떤 것 주의해서 볼 건가요? 출혈 경향 주의해서 볼 거라고 이야기했었고요. 특히 수술 하고 나서 퇴원할 때는 미리 책정된 진료비를 지불한다 해서 우리 포가제도 이야기했었고, 복부에다가요 당연히 무슨 찜질 하실 수 있습니까? 염증은 따뜻한, 따뜻한 찜질을 되게 되면, 온찜질 되게 되면 당연히 더 염증이 빨리 퍼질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냉찜질 해줄 거예요. 그리고 염증이 있으니까 당연히 몸의 체온이 높을 거죠. 그래서 체온 측정 같은 것들도 주요한 간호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런 거 방치를 했어요. 제대로 빨리 치료를 못했을 때 복강 내에서 빵 하고 터져서 복막염 유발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나오기도 해요. 자, 다음 중 온찜질을 금기해야 하는 대상자는 복막염 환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우리 복부검진 순서가 어떻게 됐어요? 기본 간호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그쵸?
특히 복부 같은 경우는요, 타진이나 촉진을 먼저 하게 되면 장음을 장음의 변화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시청, 타, 촉 순서로 하게 됩니다. 물론 맨 앞에는 문진이 오게 돼요. 물어보는 거. 문진 이후에 시진, 청진, 타진, 촉진 이 순서로 검진을 하고요. 시청, 타촉. 제가 일반적인 검진 순서도 똑같이 외우라고 했었거든요. 일반적인 검진 순서도 똑같이 외우는데 다만 시 하고 맨 뒤로 가라고 했었죠. 시청, 타, 촉. 어찌됐든 간에 외우는 거는 시청타촉 그대로 외우시면 됩니다. 자, 우리요 한방간호에서 뜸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뜸 금기해야 되는 대상자 임산부의 복부에 당연히 뜸 안 됩니다. 자, 우리 임산부, 임신부가 나온 김에 또 해볼게요. 중요한 거. 임신부, 모자보건법에서 말하는 임신부, 임산부의 정의는 뭐예요? 그쵸. 현재 임신 중이거나 분만 후 육 개월 미만의 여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개념들도요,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복부 나온 김에 또 봅니다. 응급에서요, 복부 밀어올리기법이 있어요. 하임리히법이라고도 하는데 의식이 있는 대상자한테 하는 거거든요. 의식 없는 대상자한테는 못합니다. 대, 대상자한테요, 이물질이 걸렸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가장 먼저 큰 기침을 대상자한테 스스로 할 수 있게 하는 거거든요. 큰 기침을 통해서 이물질이 밖으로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먼저 큰 기침을 격려를 해주고 대상자의 등 뒤쪽으로 가서 복부의 윗부분 후상방으로 밀어올리는 거 다 그림이랑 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는 대상자한테 먼저 큰 기침을 격려한다고 했는데, 자, 그럼 장기침 격려했던 때는 언제였을까요? 그쵸, 객혈일 때였죠. 제가 수업 때 이거 비교해서 얘기했었잖아요. 하임리히법은 큰 기침을 격려한다. 장기침을 격려하는 건 객혈이었다. 이때도 냉찜질이었어요? 온찜질이었어요? 그쵸, 흉부에 냉찜질 됐었고요. 절대 안정 같은 것도 해줄 수 있었습니다. 주요한 간호들이었어요. 그래서 장기침은 객혈. 자, 그리고요, 여기에 보면 후상방이라는 말이 나오니까 또 봅니다. 어, 우리 하임리히법 할 때도 대상자의 뒤에 서서 복부의 윗부분 후상방으로 밀어올리는데 귓바퀴, 귓바퀴에서 후상방으로 잡아당겼던 것도 기억하실 거예요. 성인 삼 세 미만의 아동인 경우에는 어떻게 했었어요? 그쵸. 그때는 귓불을 잡아당겨서 후하방으로 잡아당겼었잖아요. 그때 그래서 이거 비교해서 제가 얘기했던 것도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우리 수술 이후에 복부에 장음이 안 들려요. 우리가 수술 이후 특히, 특히 수술 끝나고 병실에 들어 올라온 대상자에게는 기본적으로 주요하게 할 간호들이 있었는데 배뇨, 소변 받는지 확인하고요. 가스 나가는지 확인을 하잖아요. 장음이 안 들리는 거예요. 복부에 장음이 소실됐다. 이때 의심될 수 있는 거는 장의 폐색이라고 얘기를 드렸었고요. 대상자가 호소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어떤 자료로 들어갈 수 있어요? 우리 간호기록 쪽에서. 그렇죠. 이렇게 환자가 호소하는 주관적인 자료로 들어갈 수 있었죠. 자, 그러면 객관적인 건 뭐예요? 그렇죠. 뚜렷하게 보이는 것들, 활력증후, vital sign 같은 거 당연히 객관적인 지표고요. 뭐 청색증 같은 것도 또 있을 수 있고요. 뭐 두드러기.
기타 등등등 있겠죠? 그래서 주관적이다, 대상자가 호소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성인간호에서요. 이거 소화기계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소화성 궤양이라고 배웠었거든요. 소화성 궤양의 가장 호발 부위는 십이지장인데 대상자가 소화성 궤양이 있는 대상자가 갑작스럽게 상복부에 극심한 통증을 호소했다. 이때 이런 경우에는 어떤 증상을 의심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궤양, 괴사가 된 부분이 구멍이 뻥 뚫려가지고요. 구멍이 뻥 뚫리는 천공 증상 의심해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응급 상황이다 보니까 즉시 병원에 내원한다, 응급실 갈 수 있게 도와준다라고 했던 것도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얘기하면서 특히 소화성 궤양에서는 위를 완전히 절제했을 때 음식이 빨리 넘어가서 올 수 있는 덤핑 신드롬, 급속이동 증후군도 같이 연결시켜서 이야기했었습니다. 그 개념 아직 잘 모르시는 선생님들은 가서 성인간호에서 급속이동 증후군, 덤핑 신드롬 반드시 보고 오셔야 되고요. 자, 이 석고를 했으면 복부팽만 올 수 있으니까 주의한다. 어떤 석고였죠? 그렇죠. 체간부 석고 기본간호에서도 했었어요. 우리 대상자가요, 열을 내리기 위해서 미온수 스펀지 목욕 같은 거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설사 유발할 수 있으니까 복부는 제외한다고 했죠. 다음 중 미온수 스펀지 목욕을 시행하는 대상자에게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까 이 부위는 제외한다. 어디예요? 복부 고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이거 기초 영양에서 나오는 내용이에요. 우리 대상자가 특별한 이유 없이요, 설사를 지속적으로 했어요. 이때 전에 부족하기 쉬운 전해질은 당연히 칼륨이죠. 세포 내액에 많습니다. 칼륨이고요. 세포 외액에 많은 건 나트륨이죠. 자, 그 다음에요. 우리 고, 이 칼륨 나온 김에 또 할게요. 고혈압 환자한테는 특히 이거 요 같이 칼륨 들어가게 되면 되는데, 고칼륨 줄 거예요? 저칼륨 줄 거예요? 그쵸? 고혈압 환자는 특히 염분이 많은 거, 나트륨 많은 것 자체가 또 문제가 되잖아요. 이 염분 자체가 수분을 잡아서 혈압을 같이 높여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 몸에 나트륨 칼륨 통로가 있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칼륨이 많이 든 음식을 먹게 되면 나트륨을 배출시켜 주거든요. 그래서 고혈압 환자에게는 당연히 고칼륨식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칼륨 수치 너무 높아요. 우리 특히 기본간호에서 관장에서 K 들어가는 놈들, 칼륨 수치가 너무 높을 때 몸에서 이런 경우에 어떤 관장 할 수 있나? 칼리메이트 관장, K 엑살레이트 관장이라고 제가 얘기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제가 적어도 암모니아 수치를 낮추기 위해서 하는 관장은 뭐였어요? 그죠? 락툴로스 관장, 방구, 방구라고 해서 가스를, 장내 가스를 제거하는 관장이다 해서 방구, 구, 구풍 관장이라고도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대상자가요, 우리 복부 수술을 했어요. 복부 수술한 환자 조기 이상 가급적 빨리 시켜주는 건데요. 복부를 지지하고라도 심호흡 격려해줍니다. 조기 이상 시켜주죠. 근데 다만 의식이 있을 때 하는 거고요. 의식 없으면 낙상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침상 내 안정해줍니다.
복부 수술한 환자요. 특히 구강체온 측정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 이렇게 나옵니다. 체온도 사실 종류가 많잖아요. 직장체온, 액와체온, 뭐 구강체온, 고막체온, 기타 등등등 있게 되는데 특히요, 다음 중 구강체온 측정이 가능한 대상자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복부 수술한 환자 구강체온 측정 가능합니다. 다만 의식이 없거나 특히 뭐 구토 유발한다 이런 대상자들은, 오심이 있다 이런 대상자들 당연히 구강체온은 제한될 거고요. 자, 변비요. 우리 임산부에게선 임신 초기에 있는 질병이 아닌 불편감이 또 변비로 나오게 되잖아요. 복부 마사지 해줄 거예요. 복부 마사지 배꼽 중심 시계 방향으로 해줄 거예요. 장 모양이 그렇게 생겼기 때문에 해주는 거고요. 장 운동 활발하게 하는 방향이다. 배꼽 중심 시계 방향으로 한다 라고 기억했을 거고, 기억하실 거고. 자, 특히요. 제가 여기 변비와 관련돼서 임신부 질병이 아닌 불편감이다. 일주일에 똥 보는 횟수 삼 회 미만이라고 해요. 자, 변비를 예방하는 식사는 고잔여인가요? 저잔여인가요? 우리 반찬 많이 남는 거 잔반이라고 하잖아요. 잔반을 장 안에 많이 남겨놓은 거예요. 고잔여. 채소류, 섬유질이 많은 게 똥 잘 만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고잔여를 잘 먹으면 고잔여를 잘 먹으면 변비 예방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변 보는 거 관련해가지고요. 특히 아동 간호에서는 대소변 훈련, 아이의 성격 형성에 영향을 미치죠. 왜일까요? 이 대소변 훈련 언제쯤 하나요? 우리 유아기 때 하잖아요. 일에서 삼 세, 일에서 삼 세를 유아기라고 하는데 이 시기에 확립해야 할 과업이 뭐, 뭐죠? 그죠? 자율성이에요. 자율성 못 느끼면 대신 자율성 대 수치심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런 대소변 가리기를 통해서 아이의 성격에 영향을 미친다. 자율성을 느끼기도 하고 그거를 제대로 과업을 성공적으로 이루지 못하면 수치심을 이루기, 느끼기도 한다. 그래서 성격 형성에 영향 미친다고 보시면 되고요. 숫자 삼과 중요, 관련된 거 중요한 것들 밑에다가 많이 묶어놨거든요. 그래서 유산, 습관성 유산, 삼 회 이상 유산하는 거 습관성 유산이라고 하죠. 약품 라벨 확인 당연히 세 번 하실 거고요. 티아이디 이거 뭐예요? 제가 여기다 넣어놨는데 티아이디. 이 약을 티아이디로 주세요. 티아이디. 하루에 삼 회. 자, 실태조사. 제가 웬만한 실태조사, 실태 현황 보고 삼 년이라고 얘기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얘기하면서 우리 간호조무사 선생님 취업 실태 보고, 의료인의 취업 실태 보고, 그 다음에 구강건강 실태조사 이런 거 삼 년이라고 얘기했었죠. 자, 그 다음에요. 우리 방문간호조무사 선생님 몇 년 이상 근무하게 되면 방문간호조무사 딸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년 이상 근무하셔야 되고, 우리 방문간호와 관련해서 그러면 간호사는 이 년. 그리고 또 방문간호 할 수 있는 사람 누가 있었죠? 그렇죠. 치위생사, 치과 위생사도 있었죠. 자, 관절운동이요. 알오엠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하루 삼 회 정도 시행하게 됩니다. 숫자 삼과 관련된 중요한 것들 얘기를 찝었고요. 그 외에요. 뭐 삼 대 요소, 그 다음에 세 가지 요소, 삼 대 현상 이런 것들은 제가 따로 삼과 관련해서 정의를 해놨어요. 따로 이미 찍었잖아요. 삼도 있고 사도 있고 오와 관련된 영상들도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공부하고 싶으신 선생님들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